저도 몰랐어요. 인스타그램 있으신지도.
쭈꾸미. 올해도 역시 2025년에도 총 상금 2억을 걸고.
안녕하세요, 쥬네스입니다. 저는 일산 킨텍스 낚시박람회 왔습니다. 원래 주말에 대마도 일정이 잡혀 있었는데 날씨 때문에 캔슬되고 급하게 이제 킨텍스 서울로 왔습니다. 뭐 낚시도 못 가는데 킨텍스 낚시박람회 좀 구경해보고, 이번에는 뭐 많은 업체가 참여는 안 했지만 그래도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니까 한번 보고 즐기다 가보겠습니다. 저기 표 등록하고. 와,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작년보다, 재작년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현장 등록, 초청장 있으면 현장 등록 QR로 정보 입력하고 요 무인 등록 카드 초대장 여기서 스캔하면 됩니다.
없이 그냥.
자, 입장했습니다. 지금 낚시박람회 그 경기 보트 박람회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트랑 캠핑용품이랑 낚시용품이랑
아, 히트업 팩트피싱 이거 뭐 쿠폰 한다더라.
히트업
빨리 와봐봐.
줄 서 있는데,
이거 그거
히트업 팩트 피싱에서 뭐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QR.
랜덤 박스 이벤트
내려봤으면 제일 높은 데랑 딱 뛰어가지고.
뭐 한다는데.
낚싯대나 쿨러나 막 이런 거 선물 준대. 2번으로 들어가서.
스티커 걸리겠다. 스티커 걸렸죠.
2번이랑 스티커 두 종류 골라주세요.
저요, 오징어.
오징어랑 이거 새거 네.
<laughs> 네, 오징어랑
이거랑 하나 더.
참돔.
3놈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해동조구사, 한국의 브랜드 해동조구사, 쿨러로 유명하죠.
거기에만 완전 화면이 너무 다르.
점점 쿨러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리미티드 카리스마 쿨러. 어이, 색깔 이쁘네.
이게 요번에 신상이야.
색깔 이쁘네. 예. 야행 거치대 저 괜찮네.
야행 거치대 하나 사야지.
아, 이 부품만 이렇게 또 파는가 봐.
아니, 그러니까 태클 박스에 이것만 따로 파는 거지.
아이디어 좋네.
어, 파츠 붙이는 거야.
어바웃 피싱. 제가 옛날에 여기서 제 1회 프렌즈 1기 했었죠. 어바웃 피싱. 와, 크게, 크게 등록을 하셨네. 깔끔하다. 마이크로, 지금, 마이크로 메탈. 여기 집에 다 있죠. 송어용품도 있고.
그 검정색이라 지영아.
무늬오징어 있나?
있지 않을까?
응.
대회를 예약하실 수 있는 시스템 만들어서 이렇게 대회를 여시거나 하실 때 저희 앱을 통해서 대회 등록을 하시면 뭐 왜 현금 결제, 카드 결제 뭐 그런 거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아, 네네. 만들고 나서. 네네네네네.
그래서 저희 앱에서 등록하시면 이렇게 결제도 가능하게 그런 시스템을 지금 예예.
아, 참여를, 좋은,
저희가 지금 그거는 상반기 중에 오픈을 할 예정인 건데 현재는 저희 또 모임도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서 뭐 동출 멤버라든지 그런 모임 같은 것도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네네네. 음, 네, 엄청 간편해졌네요.
그게 간편해지려고 이제 좀 노력을 하려고요.
어때? 그렇죠.
올인원으로 좀 앱 안에서 다 하실 수 있도록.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어쨌든 angler들이 편하게 낚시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예, 낚시인분들이 좀 다양하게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계속 좀 노력을 하려고요.
그렇죠. 저도 그게 좋았어요. 어바웃 피싱이.
아.
이제 angler들이 지금 편하게 이제 내가 못하는 부분도 대신해주고 하니까.
네네네. 예예.
찍었어 벌써?
찍었어?
아,
네. 하츠 브랜드도 들어왔습니다. 와, 일본에서 빅게임 브랜드 하츠.
너무 싶어버리지. 지혁아 일로 와봐. 사진.
벨리일도 있다. 벨리일.
조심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맞아요. 혹시 팀는 애기 있어요? 벨리일.
여기 지금 개발자분들도 나와 계셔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직접 여쭤보실 수 있어요.
아니, 벨리일 애기, 이거 팀는 애기가 그 큰 사이즈도 나오나요?
네.
4, 5, 5 이런 사이즈.
한번 여쭤볼게요.
あ、一応うちは、最大4号までにしか作ってなくて、それ以上
일단
4,
は作ってないです。
여기서는 최대 4호, 5호까지 예,
5까지.
は
그 오키나와에 제가 3월 달에 디베깅을 가거든요.
갈 예정이세요. 아,
い。レッドモンスター。
그냥
오키나와니아노
はい。
오키나와의 디베깅이 벨리를 많이 쓰더라고요.
에그몬스터 디베깅
そうですね。なんで、それがだいたいこの4号を使ってるってい う形。
그게 보통 이쪽 4호, 5호를 쓴다고 하시네요.
4, 5 위주로.
네, 근데 최대 여기서 만드는 건 4호, 5호까지라고 하시네요.
4, 5로. 지금
で、海が深かったりとか、流れが速かったりとかしたら、我々はこういうマスクで調整してる形ですね。
그러니까
그래서 물이 좀 깊어지거나 좀 조류가 빨라지거나 하면은 이렇게 보시는 마스크 같은 걸 넣어가지고 이제 무게나 움직임 조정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네. 그렇죠.
벨리 すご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부이클 선글라스.
30% 할인.
디자인이 억수 많이 생겼어. 옛날보다. 응? 30% 할인. 오, 지금 브이클 선글라스 30% 할인하고 있네요.
아니, 큰 거 있다.
럭키박스.
봐봐, 이거. 대리짐.
안녕하세요.
찾고 있었어요, 언니.
아니, 언제 올라온 거야? 어제 올라온 거야?
어젯밤에 왔어요. 듀스피싱. 듀스피싱도 예쁜 거, 옷 예쁜 거 많아요. 이런 거. 나 이거 좋아한다. 오징어 먹물 디자인. 바람막이 이런 것도 사면 좋죠. 흰색이 예뻐요.
흰색이 이쁜데 박람회에서는 실제로 보면 흰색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나는 항상 검은색. 깔깔 검은색 알지? 나 이제 언니 본격 다이어트.
흰색이 좋죠. 낚시박람회 지금 낚시 캐스팅 체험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좀
여기서 베이트 릴 캐스팅해서 과녁에 들어가면 상품도 주고 사람들한테 매년 인기가 많은 이벤트죠.
안 그래. 네, 애기 하나 예쁜 칼라로 드리세요. 너 초딩 아빠냐 이분이? 아, 잘해야 되는데.
수고하세요.
오쿠마 관계자입니다.
마음 똑같아.
어?
<laughs> 오쿠마 관계자네.
연습한 거하고.
그거는 당연이야, 당연.
내가 더 잘했지.
일단
<laughs> 다이와 의류 20% 할인하고 루비아스. 쫄디가 인기 많네.
이게 잘 넘어가.
딱 이거 딱 좋은데.
너무 계속.
아, 고정 틀이 있네. 이게 딱 한치용으로 딱이다. 35리터. 이게 딱 안에 틀 있거든.
응.
이 틀에 딱 하면 얼음에 오징어가 안 닿아요.
아, 그래?
그래서 싱싱해 보여요. 일본 사람들은 왜 틀에 딱딱딱 채운다 이게.
아하.
채우고 그 밑에 얼음, 맨 밑에 얼음 깔려 있으니까. 얼음에 고기가 다 있으면 상하거든.
오징어 좋아합니다. 우리 김프로님이 CGS, 우리 RT CGS 신상품 설명 한번 해주실 겁니다. CGS 대해서. 네.
일단 무게가 기존의 RT보다 지금 획기적으로 많이 줄었어요. 이제 그 이유가 지금 에바였던 손잡이가 지금 카본으로 바뀌고 이 카본 안에는 지금 진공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blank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이 안에는 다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진공 상태.
진공 상태.
네.
그래서 이제 그 입질이 전달이 되는 게 뭐 기존의 RT도 워낙 감도가 좋았지만 그대로 와서 손에까지 진동이 울리면서 이제 뭐 낚시가 더 편안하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지금 코팅된 이게 뭐 일반적인 낚시는 뭐 레진을 사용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은어로드 막 고가 막 800만 원, 막 1000만 원 그렇게 하는 그 은어로드에 그 사용하는 도료라고 하기에도 뭐 할 정도로 이제 예, 아주 얇게 얇지만 표면은 강도는 좀 더 높게, 그래서 가볍고 감도도 좋아지고.
네네. 네. 마감재?
그리고
지금 RT랑 CGS에서 뭐 많이 바뀐 점이 있습니까? 이게 카본 그립 빼고는.
여기 지금 가장 지금 뭐 그냥 그립 자체가 일단 다이와에서 처음으로 시도를 하는 거고, 지금 엔드 그립도 카본, 네, 카본.
네. 이것도 카본이죠. 엔드 그립도 카본이네요.
그래서 무게를 많이 줄여버린 거죠. 그러니까 야마다 히로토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에깅 낚시는 무조건 가벼워야 된다. 가벼워야지 낚시도 편하고 그리고 하루 종일 기분 좋은 낚시를 할 수가 있다.
그렇죠. 움직이는 낚시니까.
그리고 이제 당연히 가벼우면서 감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낚시가 더 편하고 더 즐거운 낚시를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시고 있죠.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금 낚시박람회에서 하루에 30대씩 90대 한정으로 지금 다 나갔죠. 선 예약이 끝났고,
예, 뭐 전라도에서 6시간 걸려서 오셔가지고 첫째 날 오신 분 뭐 못 사고, 둘째 날 그리고 저녁 9시부터 이제 밤새고 떨면서 기다렸다가 이제 대기하고 해서 하루에 30대씩.
그치. 또 기다려서. 저희 카페 형님도 두 대 예약했습니다.
아, 진짜?
두 분이 오셔가지고 아침에 첫날에, 예, 다이와 최고의 에깅 rod CGS.
성공하셨네요. 아.
<laughs> 아, 부럽습니다.
참
다이와에 이렇게 좋은 기술력과, 와, 진짜 너무 가벼운데요?
진짜 같아요.
볼락대, 볼락대.
우리가 주력으로 쓰는 게 보통 한 85g, RT 85g 정도 되는데 얘가 75g이니까.
그렇죠. 이게 75g.
아, 진짜 갖고 놀기가 딱 좋겠네요. 와, 그러면 로드가 가벼워진 만큼 가벼운, 그렇죠.
낚시도 편해지고, 그리고 이제 감도도 지금 많이 향상이 됐고, 그립 때문에도 그렇고, 요 지금 blank에 지금 돼 있는 이 도장이라고 하기도 뭐한 정도의 그 코팅 때문에 소위 이렇게 오징어가 오면은 그냥 잡는 게 아니잖아요, 에기를.
그렇죠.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도 하고.
여기서 자꾸 물을 이렇게 호흡을 하기 때문에 물이 왔다 갔다 하잖아.
네네네.
그 누든가 그쪽으로 해가지고 그러면서 그 에기에 전달되는 그 저항까지도 느낄 수 있다고 말을
느껴질 수 있는 비싸서 뭐 <laughs> 구하기도 힘든 거니까 일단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야마마피가 막 약간
아, 살았다가 이렇게 왔는데.
임병철 프로님, 우리 로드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정말 좋아하시는 형님이고 본받을 게 많아요. 낚시도 정말 잘하시고 <laughs> 같이 한번 낚시 좀 데리고 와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따라가야지 대마도.
아예 형님, 대마도나 오키나와나 해외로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많이 배우고 다이아부스 많이 놀라주세요.
기회가 되면. <laughs> 아유 고생 좀 하고.
바이. <laughs> 아, 상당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 지연아?
요새 너무 조용하시던데 바빠갖고 강진 때문에 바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 요번에 엄청 크게 하시던데. 강진 요거 소개 한번 촬영, 소개 한번 해줘.
아, 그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진 피싱 마스터스 사무국장 최훈정입니다. 올해도 역시 2025년에도 총상금 2억을 걸고 낚시대회가 열립니다. 쭈꾸미 낚시대회에서부터 문어, 그리고 감성돔과 북바리 외수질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깅 낚시, 작년에 아쉬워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풍랑 때문에 대만 잡아놓으면 풍랑 뜨고 이래서 취소가 됐는데 올해 11월 빅게임까지 일정이 쭉 있습니다. 네이버에 강진 피싱 마스터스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들어와 주시면 모든 일정이 공개가 돼 있으니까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먹을래?
지역이 재밌어? 어? 재밌나? 만족하나?
네.
내년에 또 그거.
네.
<laughs> 내년에 또 온대 형님. 낚시 박람회 이리저리 많이 돌아봤는데 참가 업체가 많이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비년이 상품
다음에 또 올 거예요. <laughs>
와야죠. 재밌네.
재밌어요.
공짜 상품을 많이 타야 되는데.
근데 옛날에는 상품 좋은 거 진짜 많이 줬는데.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피싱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모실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다이와 솔트로스텍 김병철입니다.
김병철.
안녕하세요. 저는 야마다 히로히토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보여주세요. 상황에 따른 에기의 형태 선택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인데 이거는 진짜 에기.
이렇게 2박 3일간의 피싱쇼 스테이지 마지막을 장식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작년에는 티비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올해는 캐스팅 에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보조기기 신상.
야, 내가 먼저 손을 드는데 왜 너가?
고등학교 3학년 때예요.
코팅이에요, 코팅.
예, 군대 갔다 와서 야구 선수 하고 있습니다.
오, 진짜?
네. 태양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돈 많이 든 트리가츠에서 찍을까?
트리가츠 그래, 이거 밤새도록 끓였는데.
그러니까 여기 먼저 그래, 누가 진짜 이거 엄청 힘들게.
나 이거 그거 유튜브에서 봤다 이거.
와, 이제 구경 다 하고 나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돌아다니기 보통 일이 아니네. 발바닥 땀나고. 아, 생각보다 뭐 볼 거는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좋은 사람들 만나고 얘기도 하고 신상품들도 좀 보고 낚시 업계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분위기는 어떤지 잘 보고 갑니다. 오늘의 상품 수확. 오늘의 수확. 지혁아, 오늘의 수확을 보여줘라. 우와, 가방 멋있네. 신상이야, 신상. 만족하나?
네.
최고야. 좋았어.